K해양생물 높고 깊고 넓게. 오늘의 주제 극한의 공간 심해. 심해는 수심 200m부터 심해라 불리는데요. 수심 200m부터 1000m까지는 빛이 급격하게 감소하는 박광층, 1000m 이상은 빛이 전혀 들지 않는 무광층으로 나뉩니다. 박광층의 어류들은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기 위해 눈이 크지만 무광층의 어류들은 오히려 눈이 퇴화하기도 한답니다. 심해 미생물들은 광합성을 할 수 없는 환경 탓에 바다의 수소와 일산화탄소를 연료로 사용하는데요. 심해 미생물에게는 수소를 산화시키는 독특한 유전자가 있어 수소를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은 2023년 4월 수심 300m에서 1000m의 동해 심해 해역을 조사하여 해양생물 41종과 신규 해양생물 6종을 새롭게 발굴하기도 했습니다. 이 중 4종은 국내 미기록종이며 2종은 미보유종이었습니다. 해양에서 벌어지는 현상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다면 앞으로의 마빅 스토리를 기대해주세요. K-해양생물 높고 깊고 넓게.